신랑 입장.
저는 이 결혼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결혼식 날짜를 언제로 잡으신 건가요?
디자인 비용 삼천 어때요?
나 결혼한다.
후회 안 하겠어?
지혁 선배 결혼 안 돼.
나하고 지혁 선배가 안 어울리는 이유가 이거였어. 마지막 정리하러 가는 거예요. 내 짝사랑 보내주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려한 날들 오 화 예고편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 사 화에서 정말 잔잔하지만 가슴에 남는 장면을 몇 개 짚어보려고 합니다. 지혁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하죠. 제 취업이 언제 될지 모르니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짧은 한마디지만 이 말이 남의 얘기처럼 들리지 않더라고요. 요즘 시대에 아버지 세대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사였죠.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 한 가족의 남자들, 이지혁, 동생 이지환, 그리고 아버지 이상철까지 모두 직장을 잃고 차례대로 집을 나서는 모습이 나옵니다. 보는 내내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바로 내 옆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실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와 아들이 모두 거리를 방황하다가 함께 길거리에서 바둑을 구경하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이 장면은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불안과 무게를 고스란히 보여줬고 그래서 더 진한 여운을 남겼죠. 화려한 날들이라는 제목과는 다르게 오히려 평범한 일상의 무게가 얼마나 화려하지 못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달까요. 그런데 이지환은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걸까요? 무리해서 구매한 차까지 있어서 피씨방에서 시간을 때우며 즐기는 모습과 찜질방에서 시간을 때우는 모습이 나와서 걱정스러워요. 여러분은 이 장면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 드셨나요? 저는 잠시 멈춰서서 제 주변을 그리고 제 가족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됐습니다. 비혼주의자였던 이지혁이 결국 정보화와의 결혼을 선택하는 순간 저는 문득 결혼이란 과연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됐습니다. 사랑 하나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서로의 세계를 함께 짊어지고 살아내겠다는 약속. 그게 바로 결혼 아닐까요? 특히 지혁이 직장에서 낙하산 인사에 치이고 결국 사표까지 내던졌던 상황을 떠올리면 이 결혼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선택처럼 다가왔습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상상을 해봤습니다. 만약 지혁이 정보화의 회사에서 새로운 시작을 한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능력으로 예전 회사를 똑바로 혼쭐 내주는 장면이 나온다면 아마 보는 사람 모두가 속 시원하게 박수를 보낼 것 같아요. 예전에는 결혼이란 꼭 사랑하는 사람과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요즘은 서로의 곁에서 현실을 돌파할 힘을 주는 것이 진짜 결혼이 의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결혼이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요즘 나이를 불문하고 유튜브가 유행인 건 잘 아시죠? 수빈도 유튜버로 활동하지만 실질적인 수익이나 안정감은 쉽게 얻기 힘든 현실이 그려졌어요. 수빈은 외모나 성격 그리고 능력까지 갖춘 사람이고 싶었을 텐데 현실은 그걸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게 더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수빈은 이제 유튜브 구독자를 모아 꼭 성공해서 완벽한 남자를 만나겠다 는 꿈을 품고 있어요. 저도 이 장면 보며 응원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요즘처럼 콘텐츠 경쟁이 치열한 시대에 성공하지 못하면 시간과 감정, 노력이 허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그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수빈의 현실은 많은 젊은 세대가 겪는 일상이에요. 누구나 나도 잘 되고 싶다, 나도 인정받고 싶다는 작은 꿈이 있고 그걸 위해 부딪히고 노력하지만 보답은 없을 때가 많죠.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수빈이 응원되고 저는 꼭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도 이런 수빈의 모습 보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나도 이런 시도 해봤다는 경험이나 꿈이 있었는데 현실이 막았다는 고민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예고편에서는 이지혁과 정보화의 결혼식이 시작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지금부터 오화 예고편을 통해 다음화를 그려보겠습니다. 고요한 저녁, 식탁 위에는 아직 치우지 못한 그릇들이 남아있었고 집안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습니다. 그 순간 지혁은 입을 열었습니다.
저 이 결혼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아버지 이상철은 젓가락을 내려놓은 채 아들의 눈빛을 똑바로 바라봤고 동생 지환은 눈을 크게 뜬 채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집안의 모든 시선이 단번에 지혁에게 쏠렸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결혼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허락이라는 말 자체를 부정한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랫동안 눌러왔던 독립과 결심을 동시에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이상철은 당황스러움 속에서 차갑게 반응했습니다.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라고? 내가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해? 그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것이었죠. 은퇴 후 고문직 자리마저 잃은 아버지에게 아들의 이런 선언은 감당하기 벅찬 충격이었습니다. 지혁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단호했고 오히려 가족들에게 지켜야 할 자신의 선택을 보여주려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그 단호함 속에는 두려움과 불안이 함께 숨겨져 있었습니다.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과 더 나은 삶을 선택하려는 욕망이 서로 부딪히는 듯 보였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지환이 조심스레 말을 꺼냅니다.
형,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의 말 속에는 간절함과 걱정이 함께 묻어났습니다. 가족 모두가 위기에 놓인 상황에서 형의 결혼 선언은 도리어 균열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불씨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이제 내 선택을 할 거야. 누가 뭐라 해도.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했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가족 갈등을 넘어선 무게로 다가옵니다.
허락을 구하지 않겠다는 선언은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겠다는 의지이자 스스로의 인생을 주도하겠다는 도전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카메라는 가족들의 굳은 표정을 차례로 비춥니다. 아버지 이상철의 분노, 지환의 불안, 그리고 지혁의 단호함. 그 세 가지 감정이 한 공간 안에서 서로 부딪히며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짧은 장면 하나만으로도 드라마는 결혼이라는 주제를 단순한 사랑 이야기로 그치지 않고 세대와 가치관, 책임과 독립이라는 무거운 주제로 확장시킵니다. 결혼 선언 이후 집안은 더 이상 예전의 고요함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지혁이 내뱉은 말은 단순히 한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 가족 전체를 흔들어 버린 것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아버지 이상철은 말없이 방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은퇴 후 새로운 직장을 찾으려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던 지난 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장남마저 자신을 거스르며 가족의 동의조차 구하지 않겠다고 말했으니 그 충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돋보기 너머로 아들의 얼굴을 떠올리던 그는 손끝이 떨릴 만큼 깊은 허무함에 빠져들었습니다. 다음 날 절친 박성재가 찾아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서로의 가족처럼 지내온 두 사람. 하지만 이번만큼은 성재의 표정이 달랐습니다. 그는 지혁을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너 진짜 괜찮은 거냐? 후회 안 하겠어? 이렇게 결혼을 밀어붙이는 게 내가 원하는 삶 맞아.
성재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분노 그리고 배신감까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은호를 마음에 두고 있었기에 지혁의 선택이 더욱 이해되지 않았던 것이죠. 지혁이 사랑하지 않는 여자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 걱정되기도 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지혁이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 지은호를 거절한 것도 모자라 다른 여인과 결혼을 강행하면서 지은호에게 상처를 주는 현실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지혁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나는 그냥 더 나은 삶을 선택한 거야. 집안 배경도 미래도 다 감안해서.
그의 목소리는 차갑게 들렸지만 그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무거움이 실려 있었습니다. 성재는 고개를 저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나도 잘 알아. 근데 그렇게까지 할 만큼 가치 있는 거냐? 너답지 않다, 지혁아.
그 말은 오래된 친구의 진심이었지만 지혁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묵묵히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의 선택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랄 뿐이었죠. 한편 은호는 오해에 빠져 눈물을 삼켰습니다. 결국 내 집안이 문제였던 거지. 그래서 날 거절한 거였어. 그녀의 속삭임은 공허하게 방안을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지혁이 자신을 거절한 진짜 이유는 성재 때문이었다는 것을. 친구의 마음을 짓밟을 수 없었던 지혁의 선택이 은호에게는 차가운 외면으로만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사랑은 때로 이렇게 오해와 침묵 속에서 무너지고 진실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전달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양가가 마주 앉은 상견례 자리. 아버지 이상철은 여전히 굳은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세상에선 결혼이란 집안과 집안이 맺는 약속이었다. 그런데 저 녀석은 세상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
그의 눈빛에는 아들의 선택에 대한 불신과 동시에 스스로가 더 이상 아들을 붙잡을 수 없다는 체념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장면에서 더욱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사랑은 단순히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의 관계와 상황 속에서 쉽게 오해와 상처로 변해버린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감정의 소용돌이는 결국 하나의 장면으로 모입니다. 결혼식. 신랑과 신부가 입장하는 순간 모든 이들의 마음은 혼란과 긴장 속에 휘말려 들어갑니다. 결혼식장이 화면에 펼쳐집니다. 하얀 꽃으로 장식된 복도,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결혼 행진곡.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지금부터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미소를 머금은 정보화가 차분히 걸어 들어오고 그 반대편에서 굳은 표정의 지혁이 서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마치 수많은 감정을 억누르는 듯 단단히 잠긴 철문 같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박수를 치고 축하의 미소를 보냈지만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공기는 오히려 차갑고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시청자는 알 수 있습니다. 이 결혼식이 단순한 축복의 자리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거대한 갈등의 서막이라는 것을. 사랑은 때로 가장 가까운 사람을 위해 가장 잔혹한 선택을 강요한다. 그 선택의 끝에 남는 건 과연 행복일까? 아니면 또 다른 상처일까? 과연 지혁은 이 선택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요? 성재와 은호 그리고 가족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 결혼식은 진짜 시작일까? 아니면 끝일까요? 이렇게 화려한 결혼식이라는 무대 위에 슬픔과 긴장 그리고 희망까지 뒤섞어 남습니다. 마치 우리 모두가 저 무대 위에 서 있는 듯 숨을 죽이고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게 만듭니다. 사랑과 선택 그리고 책임. 누구의 것이 진실이고 누구의 것이 거짓일까? 화려한 날들 오 화에서 확인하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